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45절 이후를 보면 하나님께서 불로 이제 심판하시는데 남쪽을 다 이제 불사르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남쪽은 예루살렘을 이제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오늘 20장 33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품었던 것들을 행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32절에 보면 어제 우리가 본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때 그들이 마음에 품었던 것들이 악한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창세기 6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에 그 시대를 심판할 때 세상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이 악한 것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품은 것이 악했기에 그것을 이루지 못하게 하시려고 심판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에 품은 것을 행하지 못하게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시 이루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의 그 편팔과 능한 손으로 심판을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또한 무엇인지 오늘 40절에서부터 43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서 예물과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서 너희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그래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또한 동시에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오늘 이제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가 흩어진 사람들이 다시 모이게 하시고 거룩한 이스라엘의 그 높은 산으로 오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회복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돌아온 자들이 지난날 자신의 행위를 기억하고 자신이 행했던 모든 악을 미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죄에서 떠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이 다시 서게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시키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변화의 시점에는 두 가지 일이 반드시 일어나는 거죠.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역사를 변화시키시는 겁니다. 사실 포로로 돌아갔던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은 역사가 바뀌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 하나님이 역사를 변화시키시는 거죠. 그 변화가 이스라엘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 두 번째 변화는 역사만 변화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 개인을 변화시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돌아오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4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지난 날의 자신의 행위를 기억하고, 자신의 지난 날의 행위를 기억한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할 때 회개할 수 있습니다. 지난 날을 알아야 회개를 하는 거죠. 그런데 회개하고 나서 다시 지난 날로 돌아간다면 회개는 아무런 소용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기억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지난날 자신이 행했던 것에 대해서 그 악을 스스로 미워하게 할 거다, 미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가 갖고 있는 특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죄가 주는 즐거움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은 기억하게 하고, 그러니까 기억나서 회개하게 하고 죄가 싫어지게 하신다는 겁니다. 미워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회개하고 죄를 떠날 때 죄가 싫어질 때 죄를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싫어지면 더 이상 죄를 가까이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죄가 미워진다는 것이 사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지난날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것도 은혜이고, 이제는 그렇게 사는 게 너무 싫어지는 것, 그것도 은혜라는 거죠.
사업을 하다가 늦게 예수를 믿게 된 어떤 집사님의 이야기였는데, 그러니까 사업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여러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심방을 갔는데 집에 담금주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자랑하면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담배도 여전히 피고 계셨고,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이런 고백을 저한테 하셨어요. 목사님, 이제 담배가 맛이 없고 술이 써서 이제 못 먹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술도 다 다른 사람 주고 이랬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술도 끊고 담배도 끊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것이 싫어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셨는데, 이분이 그것이 싫어지는 과정이 오늘 미워하고 기억하고 미워하는 그 과정하고 똑같습니다. 신앙생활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사업을 하면서 어느 날 신앙생활을 하는데 새벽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사업에도 어떤 어려움도 좀 있으셨고, 그래서 자신이 이제 작정을 한 겁니다. 100일 이렇게 새벽 기도 내가 그거는 해야겠다라고 작정을 한 거죠. 근데 자신이 마음에 작정한 것이 있어서 그 기간만 이제 새벽 기도를 하고 끝나려고 했는데 빠지지 않고 정말 나오시더라고요. 빠지지 않고 나오시면서 기도하면서 그 집사님이 변화를 경험한 겁니다. 그 변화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술이 싫어지는 거예요. 담배도 싫어지고, 그리고 나서 작정한 날이 이제 지났습니다. 나중에는 100일이 다 지난 다음에 새벽에 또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날이 지났는데 또 나오시냐고 그랬더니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아서 이제는 계속 내가 육신의 힘이 있어서 나올 수 있는 한은 나오겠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를 통해서 그분이 경험한 것은 사실은 평상시에 가까이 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 근데 그 기회를 얻고 나서 이전에 과거에 자신이 좋았던 것이 이제는 싫어지는 거예요. 내가 뭐 싫어하겠다 그래서 싫어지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그게 좋은 삶도 아니었는데 그걸 그렇게 해왔던 자신을 이제 보고 이제 거기서부터 변화가 시작이 됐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은 우리도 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 날을 생각나게 하고 그래서 회개하게 하고 지난 날 즐겼던 것들이 이제 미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죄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이제 바꾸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바꾸어 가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자신의 삶을 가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이제 조금만 바꿔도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이게 가꾸는 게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이제 다스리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그런데 나의 삶을 다스리는 것이 결국은 또한 나의 삶을, 인생을 가꾸는 거죠. 그런데 자신의 삶을 가꿀 때 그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삶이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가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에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아름다우면 다른 사람이 볼 때에도 아름다운 삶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잘 다스리고 또 잘 가꾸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신의 삶을 잘 가꾸고 다스리기 위해서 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지난 날을 기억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키고, 지난 날을 기억하고 회개할 때 미워해야 할 것이 있거든요. 우리가 더 이상 이제 가까이 하지 않고 즐겨하지 않아야 할 것 미워하고 미래를 소망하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